스가랴서 십일 장은 구약 성경 안에서 이사야서와 함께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놀라운 예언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게 되면 메시아를 거절한 참혹한 결과가 무엇인가를 기록하고 있는데, 레바논의 백향목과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과 그리고 그 무성한 숲들이 다 넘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스가랴서 십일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리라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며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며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이 부분이 어떤 역사적 배경인가에 대해서 학자들 간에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만, 이것이 주 칠 년부터 칠십일 년 사이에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포위되고 함락되고 성전이 파괴되는 사건을 미리 내다본 것이다, 이렇게 의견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재앙의 원인을 밝히고 있는 것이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인데, 왜 이와 같이 이스라엘이 재앙을 당하였는가? 그 이유는 그들이 참 목자인 그리스도를 거절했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스가랴서 십일 장은 비참한 예언이 들어 있습니다. 양떼가 목자를 배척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함으로 잔혹한 멸망을 당한다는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이 주 칠 년에서 주 칠십 년 사이에 로마에 의해 예루살렘이 포위되고 함락되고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 이렇게 된 이유가 양떼로 표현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로 표현되고 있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생태계에서는 양들은 목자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양떼로 비유되는 인간은 목자이신 예수님을 언제든지 배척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겉으로는 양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은 늑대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생각이 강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가려는 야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훗날 이 땅에 오실 예수님께서 하실 사명을 말씀하는 것이지만, 일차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지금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스가랴 선지자를 비롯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사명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잡혀 죽을 양떼, 이 말은 그의 불운한 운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라는 말씀은 그 양들을 잡혀 죽을 운명에서 건져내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실 일이지만 이것을 스가랴 선지자에게 먼저 말씀하셨다는 것은 이것이 예수님의 일일 뿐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잡혀 죽은 운명에 놓인 양들, 즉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죽을 운명에 있는 사람들을 건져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목자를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악한 목자가 어떤 목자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오 절입니다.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기에 나와 있는 목자들은 모두가 악한 목자들의 모습입니다. 사는 자들에게도 파는 자들에게도 이 양들은 전혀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그저 착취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로마의 점령하에 있는 유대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대 당국자들도 그리고 유대를 점령하고 있던 로마 당국도 유대 백성의 삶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자기들의 이익에만 집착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애정도 아무런 양심의 거리낌도 없이 사람으로 대하는 것이 아닌 물건으로 대하듯 가축을 대하듯 양떼들을 사고 팔듯 그렇게 백성들을 착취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즉 목자들은 있었지만 참된 목자들, 참 지도자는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보호하고 바른 길로 가도록 방향을 제시하는 사람입니다. 목자는 항상 두 개의 막대기를 가지고 다녔습니다. 하나의 막대기는 야생동물로부터 양들을 protection, 보호하는 막대기였고, 다른 한 막대기는 양들을 리드하는, 인도하기 위한 용도의 막대기였습니다. 스가랴서는 목자가 가지고 있는 두 개의 막대기를 하나는 은총의 막대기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하나는 연합의 막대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라고 되어 있고 십사 절에 연합이라 하는 막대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은총과 연합이란 이 두 개의 막대기를 들고 바르게 백성을 인도하지 않는 악한 목자들의 그 막대기를 다 꺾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십사 절입니다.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팔 절을 보게 되면 선한 목자가 제거한 새 목자가 언급됩니다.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이 세 목자가 누구인가? 제가 주석을 봤는데 무려 이 세 목자에 대한 의견이 사십 가지가 넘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부분은 해석하기 무척 난해한 구절입니다. 그 중에 가장 함께 다수로 모아놓은 의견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목자이기 때문에 이들은 유대 사회에서 지도층들이기 때문에 선지자와 제사장 그룹과 왕족이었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 당시에 자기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선지자들과 제사장 그룹과 왕족들, 즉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과 귀족들을 뜻합니다. 그들을 심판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것에 동의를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 시대 때 유대 사회에는 많은 지도자가 있었는데 전부 다 자기 유익만을 위한 악한 지도자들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 이득을 위해서 양들을 이용했고 선동했으며 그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참 목자이신 예수님을 선동해서 죽이고 말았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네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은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이 말씀은 우리 구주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는 너무나 놀라고 충격적인 예언의 말씀입니다. 선한 목자의 값으로 은 삼십 개를 말하고 있는데 은 삼십 개의 가치는 그 당시에 소에 바쳐 죽은 노예 한 사람의 값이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참 목자이신 예수님을 거짓 목자들인 종교 지도자에게 팔죠. 그리고 받은 삯이 은 삼십 개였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아주 정확하게 목자의 비유를 통해 스가랴서 십일 장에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뜻은 종교 지도자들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가치를 고작 소에 바쳐 죽은 노예 한 사람의 값으로 보았다는 매우 모욕적이고 멸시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예수님 당시로부터 약 오백 년 전에 스가랴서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예언을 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의 나를 헤아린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가랴가 그 돈을 토기장이에게 던졌는데 이 예언은 훗날 유다가 예수를 판 다음에 가슴을 치고 후회하죠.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 돈을 다시 주기 위해서 성전을 찾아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이 예언이 그대로 성취가 되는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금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그 다음 보면 성소에 던져놓고 이 문장이 들어있습니다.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불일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을 보게 되면 선한 목자를 이스라엘 백성이 거절한 그 자리에 못된 목자가 들어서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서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여기에서 못된 목자의 특징이 다 나와 있습니다. 못된 목자는 어떤 자입니까? 양을 돌보지 않고 자신만을 돌보는 목자가 못된 목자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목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양을 돌보지 않고 자기 자신만을 돌보는 것이 못된 목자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참된 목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아, 이거를 반대로 하면 되겠죠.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고 흩어진 자를 찾고 상한 자를 고쳐주고 강건한 자를 먹이는 자, 먹어야 될 사람에게 음식을 먹일 수 있는 자, 바로 그가 선한 목자인 것입니다. 저는 제 자신이 목회자로 부름받아서 살고 있으면서 이 선한 목자의 마음을 끝까지 가지고 은퇴를 해야 한다, 그러한 마음의 큰 부담을 가지고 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가 할 수 없지만 주님 앞에 기대하고 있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책임의 정도는 차이가 있겠지만 여러분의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역지 그리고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목자의 역할을 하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밑에 여러분이 건사해야 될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가정에도 있고 우리 안에 또 일가 친척 가운데 우리의 회사 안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 앞에서 부족하지만 선한 목자의 꿈을 꾸시고 주 앞에 지혜를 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좋은 목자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은 좋은 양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목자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양이 되지 못한 사람이 좋은 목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항상 우리가 누군가에게 먼저 좋은 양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이 누군가가 여러분의 권위로 있다면 그분에게 필요한 것을 묻고 그분의 지도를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좋은 양이 되어야만 좋은 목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이중적인 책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좋은 양이 되어야 될 책임과 좋은 목자가 되어야 될 책임입니다. 순종할 줄 알고 또 잘 순종하도록 이끌 줄 아는 이 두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무섭도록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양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희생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도둑이 오는 것은, 이 도둑이 누굴까요? 악한 목자죠. 목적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그러니까 도둑은, 악한 목자는 양을 잡아먹기 위해 오는 겁니다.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희생하셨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기 위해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는 문이 되셨습니다. 스가랴서는 이와 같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예언되어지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참 목자가 되셨는데 지금 저와 여러분의 참 목자가 우리 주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될 때 우리는 계속해서 비록 연약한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서를 지나면서 이러한 은혜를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